각오로 한다.
선배님!
경찰은 죽을 각오로 시민 구하러 간다.
낙법 쳤다. 개쩔어.
경찰은 죽으면 불살라야 한다.
경찰은
불살라야 한다.
불살라야 한다. 근데 사다리 타고 내려가십니까? 아! <laughs>
잠깐만. 혜민아. 혜민아! 괜찮아? 혜민아 괜찮아?
아니요.
의료 서비스에 내가 위치 전송해놨거든?
예.
전화해서 위치 전송해놨다고 글로 와달라고 해. 여기 로스산토스 공항.
네.
여기 11시 쪽으로 와라. 나 가 있을게.
네.
네, 안녕하세요. EMS입니다.
여기 누나 여기
네.
공항
혹시 이거 헬기 정비소 부를까요?
공항 쪽이세요?
네, 공항인데요. 여기
네, 네. 비행기 만드는 곳일까요?
야,
어딘지 모르겠는데
헬기가
나
비행기 만드는 곳 아니세요?
정비소 되나요?
동료 버리지 않는다.
예, 됩니다.
가능합니다.
스피커폰 켜봐.
불러주세요.
지금 영상통화 하려고 하는데요.
여보세요? 아, 네, 잠시만요. 혹시 이름이 어떻게 되실까요?
네. 태민TV요.
아, 태민 씨.
네, 잠시만요.
김 팀장 거기 없나요?
예, 예. 아, 잠만요, 잠만요.
이쪽입니다.
예, 예, 잠만요, 잠만요.
찾았습니다. 여기 있습니다.
아, 산 니은에 계시는구나.
이 네, 감사합니다.
네, 알겠습니다. 네, 끊어주세요.
네.
위치 알려줬습니까?
네, 알려드렸습니다. 저 안 버리시고 다시 오신 겁니까?
경찰은 버리지 않아.
눈물 날 것 같습니다. 저 이렇게까지 챙겨주시는 선배님 없었습니다.
동료는 버리지 않는다.
아, 진짜로 눈물 날 것 같습니다.
동료도 못 지키는 게 어떻게 시민을 지켜.
감사합니다. 너무 멋있습니다. 아니, 역시 팀장으로 승급하신 이유가 있습니다. 눈물 난다 진짜로.
아직 많이 남았네.